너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? 어? 야, 너 나 취했다 무시하는 거야?
지금 나랑 한번 해보자고? 일로 와봐. 아, 와봐!
진짜 웃기는 짬뽕이네. 그래, 나 돈 없다. 그래서 네가 짬뽕 사줄 거야?
내가 뭘 잘못했는데? 아, 여보세요? 거기 계세요?
제가 좀 잠시 미쳤었나 봐요. 제발, 제발 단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 제발.
내가 잘못했다, 잘못했어, 미안해. 내가 잘못했다. 잘못했다고. 돈 없는 내가 잘못했다, 이 새끼야!
아니, 나 생각이 바뀌었어. 그냥 나랑 싸우자. 빨리 들어와. 어?
엄마, 얘가 나 괴롭혀.
당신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내 돈 달라는데 내 돈!
왜? 왜, 왜, 왜? 제 돈 주세요, 제발. 아, 제 돈 주세요. 수수료 이제 내지 마세요.